이란이 핵무기를 획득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만 했습니다. 자, 이 세 명과 비교해서 트럼프는 이란의 핵심 원자력 풍부 시설은 완전히 파괴됐다. 자, 다음 시끌벅적한 우리 국제뉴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보시면 자, 중동전을 일단락시키고 트럼프 대통령이 나토에 참석을 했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어, 각국 정상들과 함께 네덜란드에서 열린 나토 정상회의에서 기념 촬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외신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외신과 그리고 어, 미국 각료들의 어, X에 포스팅한 개인 어, 에스엔에스에 포스팅한 내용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laughs> 씨엔엔, 엔아이티, 어, 와 또 다른 진영의 다양한 외신들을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대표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하는 씨엔엔에 대해서, 엔아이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남겼습니다. Fake News 씨엔엔. 씨엔엔의 앞에 굉장히 많이 붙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어, 씨엔엔을 좀 붙여준 그런 형용사입니다. Fake News 씨엔엔, 가짜뉴스 씨엔엔, 그리고 Together with uh, the failing uh, New York Times. Failing New York Times라고 했네요. 자, 이렇게 team up을 이루어서 어, 역사상 세계사에서 가장 위대한 어, historical한 그런 군사 성공 작전을 비난하고 있다라는 씨엔엔과 엔아이티의 보도를 이렇게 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간혹 기사를 보시면요. 음, 트럼프 인사들, 뭐 공화당 인사들도 트럼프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뭐 그런 기사를 국내 외신 보도들이 하는 경우도 보실 수 있는데요. 어, 케일리 맥키너니 팍스뉴스 지금 진행자고요. 백악관 전 대변인입니다. 아, 이번에 이란 공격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최근 팍스뉴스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우선 본인의 에스엔에스 올린 내용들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란은 트럼프가 삼 차 대전을 시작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대신 이란의 핵 프로그램을 파괴한 후 우리는 정전을 했고 지평선에 대한 중동 평화 거래가 몇 개 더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이 휴전 뉴스가 터지기 전에 제가 이전에 했던 말을 난 다시 한 번 더 지지한다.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트럼프 대통령은 서른네 개의 중범죄 숫자가 아니라 서른네 개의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트럼프의 이란 공격에 대해서 극찬을 했습니다. 자, 역시 팍스뉴스의 방송 내용인데요. 보시면요. 자, 이렇게 역대 대통령들의 이란 어, 대응에 대해서 비교를 좀 했습니다. 어, How U S President handled the Iran threat. 어떻게 이란의 그 위협에 대해서 대통령, 미국의 대통령들이 대응을 했는지 쭉 나왔습니다. 자, 빌 클린턴 대통령 이런 이런 말을 했다. 그리고 오바마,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이천십오 년도에 이런 말을 했다. 그리고 바이든 전 대통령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란에 대해서 이러이런 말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지적하면서, 자, 이렇게 역대 대통령들은 말만 했을 뿐인데 트럼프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옮겼다. 성공을 했다. 액션으로 보여줬다라는 것을 이 팍스뉴스가 방송에서 보도를 해줬는데요. 자, 이 내용을 또 이 케일리 맥키너니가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three presidents offered words. 세 명의 대통령은 말을 했지만 one took an action. 세 명의 대통령을 말만 했고 한 명, 트럼프 대통령은 액션을 취했다라고 하면서 그들이 한 말과 트럼프 대통령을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요. 한국어로 보겠습니다. 자, 빌 클린턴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에너지 수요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한 석유를 가진 나라 이란이 러시아로부터 원자로와 기타 원전 기술을 사고 싶어 합니다. 미국과 나는 모든 서방 국가들이 이란에 의한 위협을 억제하는데 관심을 가지고 있, 있다고 믿는다. 말만 했죠. 자, 버락 오바마, 이란은 절대 핵무기를 획득할 수 없다고 밝혔다. 말만 했다. <laughs> 조 바이든, 우리는 하지 않을 것이다. 다시 말하게 하자. 우리는 이란이 핵무기를 획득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만 했습니다. 자, 이 세 명과 비교해서 트럼프는 이란의 핵심 원자력 풍부 시설은 완전히 파괴됐다. 완전히 폐쇄됐다. 본인이 파괴시키고 폐쇄됐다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세 명의 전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차이에 대해서 팍스뉴스는 방송을 통해서 보도를 했고, 그 내용을 팍스뉴스 앵커이자 전 백악관 대변인 케일리 맥키너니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잘해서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포스팅을 했습니다. 어, 요 내용을요, 제가 그 아시아투데이 국제부 기사로 작성을 했는데요. 최근 뭐 국제부 기사들을 이렇게 쭉 보시면 지금 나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씨엔엔 기자에게 어떤 발언을 한 내용이 있죠. 그 내용을 굉장히 자극적인 제목으로 뽑는 경우를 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씨엔엔을 통한 어떤 프레임 있죠. 씨엔엔을 통한 프레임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보는 것과 팍스뉴스나 뭐, 어, 브라이트바트 혹은, 음, 뉴욕 포스트 혹은 뭐 뉴스맥스 이런 보수 언론을 통해서 보는 그 프레임을 통해서 보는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다릅니다. 근데 한쪽 프레임만 봐서 우리가 외신 보도를 취해서는 안 되고요. 다양한 프레임을 통해서 판단은 결국 우리가 하는 거겠지만 언론의 역할은 다양한 이 프레임을 정확하게 제공해 주는 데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